바로 어제 9일 200여 명의 대학생들이 대구 시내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재단의 향후 방안을 제시하라! 5. 앞으로의 현 대학 상황을 고려하여 그에 대한 투자 계획 및 발전 계획을 공개하라! 곧 있을 대학 평가가 엄청 중요합니다. 허나 근데 그에 대한 재단법인은 아무 대책이 없습니다. 실질적인 투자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 아무 경영의 의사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희 학생들은 그에 있어서 불안감을 느끼고 있고 저희 등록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학교가 폐지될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에 학생들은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거리로 나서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만든 실체는 무엇일까? 캠퍼스는 침체된 분위기였습니다. 2009년 한 의료기 회사 회장이 재단을 인수하면서부터 학교는 혼란에 빠졌다고 합니다. 당시 재단을 인수하는 조건으로 교육부에 제시한 발전 계획서를 거의 이행하고 있지 않다는 것. 발전 계획서에는 특성화 계획과 교육기자재 확충 등 세부적인 추진 과제가 자세히 기재돼 있습니다.
왜 교사 확보를 안 해주십니까? 왜 발전 계획이 없으십니까? 그런 이사진과의 협의에서 그런 대화를 할 때마다 항상 이사진들은 같은 말을 한답니다. 필요가 없답니다. 왜냐, 과거 정부에서 내세웠던 공약이고 과거 정부에서 시행을 하려고 계획을 잡았고 법안을 통과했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하지만 이사진은 어려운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다고 반박합니다.
쪽으로 우선 우리가 손을 좀 발전시켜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학교 리모델링을 전반적으로 다 새롭게 했습니다.
학내 체육관을 새로 짓는 등 시설 투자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등록금이었어요.
교비로 학생들 등록금으로 전부 다 했는 거죠.
저희한테 이걸 제시할 때는 본인이 투자를 해서 이렇게 바꾸겠다는 내용이지만 실제 집행된 거는 학생 등록금 교비에서.
실기 수업에 필요한 장비는 정작 바뀌지 않았다는 학생들.
이거 이제 진짜 심해가지고 이제 얼마 전에 피아노를 몇 대만, 네 대인가 몇 대만 바꿔줬다고 하는데 이런 건 진짜 이제 뭐 페달도 잘 안 되고.
좋아진 건 일부 건물의 번듯해진 외관뿐, 실제 교육이 이루어지는 환경은 나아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자재 확충이 필수인 일부 학과의 신입생이 줄어들자 재단 측은 즉각 정원 모집 중지를 시켰다고 합니다. 일반 대학보다 더 비싼 예술대학 등록금은 도대체 어디에 쓰이고 있는지 불거져 나오는 재단의 비리 의혹에 학생들은 결국 행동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이런 거 괜찮아요. 재단 쪽에서는 학교를 아예 없애려는 건지 이제 뭐 내년에도 계속 학과를 없앨 것 같다고 하던데 이렇다가는 이제 저희 과뿐만 아니라 학교 자체가 없어질 것 같아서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학교 재단의 비리 의혹과 계속되는 구성원들 간의 대립. 왜 학생들이 가장 먼저 발벗고 나서야 하는지, 도대체 내 등록금은 어디에 쓰이고 있는지 속 시원한 대답이라도 듣고 싶은 학생들. 학교의 주인으로서 재단 측의 해명을 반드시 듣겠다고 했습니다. S여대 총장 비리 의혹을 지켜보고 있다는 교육부. 사립학교는 기본적으로 대학 자율에 맡기는 것이 원칙이지만 학내 문제가 심각하다고 판단되면 여러 행정적 조치를 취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학생들을 이 문제를 의식하고 학생들을 대하면 부끄러워요. 왜냐하면 이 문제는 학생들이 일으킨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학생은 적어도 여기서 제일 책임이 없는 조직이에요. 무엇보다도 먼저 교수들이 이렇게 어질른 것을 교수들이 먼저 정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충격적이고 분노스러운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이게 왜 문제인지, 왜 이렇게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이 알려지고 학교도 이번 일을 계기로 각성하고 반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기들이 얼마나 지금 나쁜 짓들을 하고 있는 건지, 해서는 안 될 행동들을 학생들에게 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깨달으셨으면 좋겠고 본보기가 되는 사건이 되면 좋겠어요. 저 같은 후배가 또 나오면 안 되니까.
부족한 국가 재정 대신 사립재단이 나서 교육의 장을 늘리는 것이 사학의 근본 목적이었습니다. 학생을 경영수단으로 보고 사업체가 되어버린 일부 사학들이 학생들에게 법을 지키라고 말할 수 있는지 먼저 스스로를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비판의 목소리를 용납하지 않는 일부 학교들, 대학마저 이렇게 불투명하고 비민주적으로 운영된다면 우리 사회의 미래는 어디에 있을까요? 물이 차오르는 배 안에서도 가만히 있으라 지시할 것인지, 학내 구성원의 자율적인 비판에 귀 기울이는 대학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